예, 이거 BMW X3 차량입니다. X3 차량인데 에어컨이 됐다 안 됐다 그래서 됐다 안 됐다 한다고 그래서 지금 들어온 차량이에요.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십육 도로 하고 에어컨을 켜는데도 히터 바람이 나와요. 뜨거운 바람이. 오. 이게 에어컨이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그러는데 지금은 아예 안 돼. 그래서 들어온 차량입니다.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스량하고. 예, 가스는 있는데 컴프레셔가 아예 안 붙네요. 아, 압력 밸브가 나간 것 같은데 형한테 말씀드리고 압력 밸브 교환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예, 지금 이제 에어컨 콤프레셔 다 탈착했습니다. 예. 예, 탈착하는 콤프레셔예요. 이게 밸브 잘 빠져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한번 최대한 잘 빼보겠습니다. 네. 예, 일단 돕니다. 잘 슥슥 소리 나면서 돌아요. 예, 침투제 뿌려가지고 더 돌려서 잘 빼보겠습니다. 네. 예, 지금 이제 압력 밸브 다 탈착했어요. 보시면 밸브 자리 저렇게 쩔어가지고 녹이 나서 지금 뺀 거예요. 신품. 예, 밸브 자리 클리닝해서 예, 밸브 교환하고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. 네. 예, 지금 이제 압력 밸브 다 교환했습니다. 다 교환해서 콤프레셔 장착하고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. 네. 예, 이제 에어컨 콤프레셔 다 장착했어요. 에어컨 콤프레셔 다 장착하고 일단 다, 나머지 조립하는 동안 진공해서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네. 예, 지금 이제 콤프레셔 다 장착하고 가스 넣고 시동 걸었습니다. 예, 보시면 고압도 잘 올라가고 고압도 잘 떨어집니다. 시원한 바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상 없을 것 같은데, 예.
예, 지금 에어컨 바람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. 예, 그대로 마무리해서 출고하고 운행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